이번에야말로 대박 낼 거야. 유튜브를 시작하는 99%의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1억 5,500만 개의 유튜브 채널 중에서 수익화를 통과한 채널은 고작 10%입니다. 나머지 1억 3천만 개는 구독자 1,000명도 넘지 못한 채 사라지죠. 왜 내 영상은 아무도 안 볼까? 뭐가 문제지? 이렇게 좌절하며 떠나는 사람들이 매일 수만 명씩 생깁니다. 그런데 여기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실패의 원인이 실력 부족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대체 뭐가 문제인데요? 바로 초기 기대 설정의 실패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조회수 10회는 당신이 못나서가 아니라 유튜브 알고리즘이 의도적으로 만든 필터링 과정이라는 거죠. 이 사실을 아는 1%만이 살아남아 성공합니다. 그렇다면 그 1%는 도대체 무엇을 알고 있을까요? 성공한 유튜버들이 절대 말하지 않는 6가지 생존 원칙과 당신이 반드시 넘어야 할 진짜 장벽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전 세계에는 1억 5,500만 개의 유튜브 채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100만 구독자를 달성한 채널은 0.05%에 불과하죠. 10만 구독자는 0.6%, 그리고 수익화를 통과한 채널은 고작 10%입니다. 나머지 1억 3천만 개 이상의 채널은 구독자 1000명도 넘지 못한 채 사라집니다. 이 극악한 확률 속에서 대부분의 초보 유튜버가 실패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콘텐츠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바로 초기 기대 설정의 실패 때문이죠. 열심히 만들면 사람들이 보겠지. 처음 영상을 만들 때 누구나 이런 순진한 기대를 품습니다. 하지만 첫 업로드 후 마주하는 현실은 가혹합니다. 조회수 0회, 1회, 2회, 노출조차 되지 않는 상황이 펼쳐지죠. 이때 대부분은 좌절하고 채널을 접습니다. 실제로 유튜브를 시작한 사람 중 99%가 바로 이 초반 구간에서 탈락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난관은 실력과 무관하게 모든 사람이 반드시 겪는 현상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초반에 채널을 테스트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노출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즉, 조회수 부진은 당신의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알고리즘의 필터링 과정일 뿐이죠. 이 과정을 버티는 1%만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살아남은 1%조차 곧 조회수 올리는 법, 구독자 빨리 만드는 법 같은 정보를 찾아 헤매며 끝없는 꿀팁 소비 루프에 빠지게 됩니다. 이때 두 가지 독이 발생하죠. 첫째, 뇌는 무언가 배웠다는 착각 속에서 성취감을 느끼지만 실제로 적용한 행동은 없습니다.
지식만 쌓고 실행은 하지 않는 학습 마약 상태에 빠지는 거죠. 둘째, 유튜브에는 검증되지 않은 조언이 넘쳐납니다. 핵심 키워드만 설정하면 떡상한다. 구독자랑 조회수를 구매해라. 여러 계정으로 반복 재생해라. 이런 조언들은 초보자를 망치는 최악의 방향입니다. 단기적으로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번 적발되면 채널 삭제와 수익화 불가 같은 치명적 리스크를 남기죠. 그렇다면 성공한 유튜버들은 어떻게 살아남았을까요? 이들이 공통적으로 지키는 6가지 핵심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영상 하나도 과정을 거쳐 만듭니다. 아이디어부터 시작해 시장조사, 썸네일 전략, 제목, 대본, 촬영, 편집, 업로드, 성과 분석, 피드백 반영까지 9단계를 거치죠. 이 과정을 거친다고 해서 첫 영상이 잘 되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조회수 11회 같은 잔인한 숫자가 나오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이 과정을 반복해야만 기초 체력이 쌓입니다. 두 번째, 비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첫 영상으로 10만 구독자 돌파 같은 사례를 쉽게 봅니다. 하지만 이는 대부분 경력 10년 이상의 방송인, 전문가들이 기존 실력을 유튜브로 옮긴 것일 뿐이죠. 즉, 그들의 첫 영상은 사실상 첫 영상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들과 비교하는 순간 스스로를 불필요하게 깎아내리게 됩니다. 세 번째, 배운 것을 즉시 적용합니다. 유튜브 꿀팁을 10개 보는 것보다 꿀팁 하나를 적용해 영상 한 개를 만드는 게 100배 가치 있습니다. 초보자의 실력은 정보 소비량이 아니라 실행 횟수로 결정되죠. 어색한 썸네일도 30개 만들면 감이 생기고 후킹 문장도 20편 쓰면 손에 익습니다. 네 번째, 절대 독창성으로 승부보지 말아야 합니다. 초보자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색다른 콘텐츠로 승부 보겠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움직입니다. 시장이 이미 좋아하는 포맷, 구조, 제목 패턴을 벤치마킹해 확인한 뒤 그 위에 나만의 독창성을 얹어야 하죠. 순수 창의성은 초반에 오히려 독이 됩니다. 다섯 번째, 유튜브 플랫폼 자체를 이해해야 합니다. 유튜브는 영화관이 아닙니다. 시청자는 언제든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죠. 멋진 영상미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왜 클릭해야 하는가? 클릭한 사람에게 첫 3초 안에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 중간 이탈을 줄이기 위해 어떤 구조로 끌고 갈 것인가? 유튜브 성공은 영상을 예쁘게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플랫폼 최적화 기술입니다. 여섯 번째, 데이터 기반 개선 루프를 돌려야 합니다. 조회수 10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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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8,000회, 다시 100회, 100회.
유튜브 성장 패턴은 항상 불규칙합니다. 따라서 매 영상의 성적을 감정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클릭률, 시청 지속률, 첫 30초 이탈률, 재방문율 같은 지표를 기반으로 개선해야 하죠. 이 루프를 30회에서 50회 반복하면 반드시 콘텐츠 감각이 성장합니다. 결국 이 6가지 원칙은 모두 한 가지 메시지로 수렴합니다. 유튜브는 노력, 분석, 개선의 축적형 게임이며 단기간 비법은 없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초보자들은 유튜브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 한 달 만에 수백만 원 벌겠다 같은 비현실적인 기대를 갖고 뛰어듭니다. 그러나 이런 관점은 100% 실패로 이어지죠. 유튜브는 절대로 공식만 아는 사람에게 상을 주지 않습니다. 오직 축적된 시행착오의 양이 실력을 결정합니다. 실제로 조회수 수백만을 여러 번 터뜨린 경험이 있는 크리에이터들도 새로운 카테고리로 진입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유튜브가 누적된 경험값을 기반으로 움직이기 때문이죠. 즉, 꾸준함, 개선, 반복이 축적될 때 특정 순간에 확률적 대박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이 플랫폼의 가장 잔인한 진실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고통을 회피하려는 사람은 100% 탈락합니다. 악플, 영조회수, 실패한 썸네일, 엉성한 편집, 이 모든 고통은 필수 과정입니다. 둘째, 작은 성취를 쌓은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초반에 조회수 100, 300, 1000을 경험하고 조금씩 성장의 패턴을 체감하는 순간이 오죠. 이 작은 성취들이 유튜브를 계속하게 만드는 동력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전략은 성공을 목표로 하지 않고 개선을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클릭률이 얼마나 올랐는가, 첫 3초 후킹 문장은 기존 대비 이탈률이 얼마나 줄었는가, 썸네일 글자 비율을 바꿨을 때 노출 대비 클릭의 변화는 어떤가, 이런 분석을 30번만 반복하면 유튜브 감각이 생기고 그때부터 성장은 가속화됩니다. 유튜브에서 살아남는 진짜 핵심은 단단한 기초 체력을 축적하는 실행 기반 습관입니다. 낮은 기대치로 시작해 실망을 줄이고 시장 데이터를 꾸준히 관찰하고 매 영상을 작은 실험으로 만들고 개선 항목을 반복하며 감정이 아닌 지표로 의사결정하고 남과 비교하지 않는 것. 이 여정을 버티는 사람에게만 기회가 열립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조언은 이것입니다. 당장의 뜨거운 성공을 쫓지 말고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라. 조회수는 예측 불가능하지만 실력, 분석, 지속성은 예측 가능한 당신의 자산입니다. 당장은 10회 조회수라도 그 10회를 분석하고 개선하면 반드시 언젠가는 문이 열립니다. 성공한 유튜버들은 모두 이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길은 당신 차례입니다.
성공한 유튜버들이 공통적으로 지키는 6가지 핵심 원칙은 초보자들이 피하고 싶어 하는 것들로 구성됩니다. 하지만 이 원칙들은 채널 생존율을 비약적으로 높이는 기초 체력이므로 반드시 체득해야 하죠. 첫 번째 원칙, 영상 하나도 과정을 거쳐 만든다입니다. 아이디어를 떠올린 후 시장 조사를 하고 썸네일 전략을 세우고 제목을 정하고 대본을 쓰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성과를 분석하고 피드백을 반영합니다. 이 9단계를 거친다고 해서 첫 영상이 잘 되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조회수 11회 같은 잔인한 숫자가 나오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하지만 이 과정을 반복해야만 기초 체력이 쌓입니다. 초반부터 기대치를 높게 잡지 말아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엔 대박 날 거야. 이런 기대를 품고 시작하면 실망만 커집니다. 대신 매 영상을 학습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썸네일 클릭률은 어땠는지, 첫 10초에서 이탈한 비율은 얼마인지, 어떤 구간에서 시청자가 떠났는지를 분석하는 거죠. 이렇게 30개 영상을 만들면 확실히 감각이 생깁니다. 두 번째 원칙, 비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첫 영상으로 10만 구독자 돌파 같은 사례를 쉽게 봅니다. 하지만 이는 대부분 경력 10년에서 20년의 방송인, 전문가, 브랜드 구축 경험자들이 기존 실력을 유튜브로 옮긴 것일 뿐이죠. 즉, 그들의 첫 영상은 사실상 첫 영상이 아닙니다. 저 사람은 첫 영상부터 조회수가 수만 회인데 나는 왜 10회밖에 안 나올까? 당신이 이들과 비교하는 순간 스스로를 불필요하게 깎아내리게 됩니다. 누군가는 10년간 방송 경험을 쌓았고 누군가는 이미 다른 플랫폼에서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막 시작한 단계이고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죠. 중요한 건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칙, 배운 것을 즉시 적용합니다. 유튜브 꿀팁을 10개 보는 것보다 꿀팁 하나를 적용해 영상 한 개를 만드는 것이 100배 가치 있습니다. 초보자의 실력은 정보 소비량이 아니라 실행 횟수로 결정되죠. 어색한 썸네일도 30개 만들면 감이 생기고 후킹 문장도 20편 쓰면 손에 익습니다. 행동이 축적될 때 비로소 유튜브 감각이 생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강의를 듣고 책을 읽고 영상을 보면서 뭔가 배웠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하지만 실제로 영상을 만들지 않으면 그 지식은 휘발됩니다. 한 가지 팁을 보았다면 당장 다음 영상에 적용해 보세요. 실패하더라도 그 경험이 진짜 배움입니다. 네 번째 원칙, 절대 독창성으로 승부 보지 말 것입니다. 초보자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색다른 콘텐츠로 승부 보겠다는 생각입니다.
나는 남들과 다른 걸 보여줄 거야. 그러나 시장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움직입니다. 시장이 이미 좋아하는 포맷, 구조, 제목 패턴을 벤치마킹해 확인한 뒤 그 위에 나만의 독창성을 얹어야 하죠. 순수 창의성은 초반에 오히려 독이 됩니다. 성공한 채널들이 왜 비슷한 제목 구조를 쓰는지, 왜 비슷한 썸네일 스타일을 사용하는지 먼저 분석해야 합니다. 그것이 검증된 공식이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원칙, 영상 자체가 아니라 유튜브 플랫폼을 이해합니다. 유튜브는 영화관이 아닙니다. 시청자는 언제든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죠. 멋진 영상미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다음 세 가지입니다. 왜 클릭해야 하는가? 이건 썸네일과 제목의 영역입니다. 클릭한 사람에게 첫 3초 안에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 이건 인트로의 영역이죠. 중간 이탈을 줄이기 위해 어떤 구조로 끌고 갈 것인가? 이건 스토리텔링과 편집의 영역입니다. 유튜브 성공은 영상을 예쁘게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플랫폼 최적화 기술입니다. 4K 화질의 완벽한 조명을 갖춘 영상도 첫 3초에서 시청자를 잡지 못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반대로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이라도 첫 3초가 강렬하고 구조가 탄탄하면 성공합니다. 여섯 번째 원칙, 데이터 기반 개선 루프를 돌립니다. 조회수 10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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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8,000회, 다시 100회, 100회. 유튜브 성장 패턴은 항상 불규칙합니다. 따라서 매 영상의 성적을 감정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클릭률, 시청 지속률, 첫 30초 이탈률, 재방문율 같은 지표를 기반으로 개선해야 하죠. 이번 영상은 왜 안 됐을까? 이렇게 감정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데이터를 보세요. 클릭률이 2%였다면 썸네일과 제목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클릭률은 높은데 시청 지속률이 낮다면 내용이나 편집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이 루프를 30회에서 50회 반복하면 반드시 콘텐츠 감각이 성장합니다. 결국 이 6가지 원칙은 모두 한 가지 메시지로 수렴합니다. 유튜브는 노력, 분석, 개선의 축적형 게임이며 단기간 비법은 없다는 것이죠. 화려한 성공 사례 뒤에는 수백 개의 실패한 영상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 실패를 견디고 분석하고 개선한 사람만이 결국 살아남습니다. 대부분의 초보자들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품는 생각이 있습니다. 한 달 안에 수익화 달성하고 석 달 안에 월 100만 원 벌 거야. 하지만 이런 비현실적인 기대는 100% 실패로 이어집니다. 유튜브는 절대로 공식만 아는 사람에게 상을 주지 않습니다. 오직 축적된 시행착오의 양이 실력을 결정하죠. 실제로 조회수 수백만을 여러 번 터뜨린 경험이 있는 크리에이터들도 새로운 카테고리로 진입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유튜브가 누적된 경험값을 기반으로 움직이기 때문이죠. 즉, 꾸준함, 개선, 반복이 축적될 때 특정 순간에 확률적 대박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이는 미스터비스트조차 인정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유튜브를 하면서 고통을 회피하고 있지 않나요? 이 플랫폼의 가장 잔인한 진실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고통을 회피하려는 사람은 100% 탈락합니다. 악플, 영조회수, 실패한 썸네일, 엉성한 편집, 이 모든 고통은 필수 과정입니다. 심지어 돈을 1,000만 원을 주고 강의를 듣더라도 실제 경험의 고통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배웠으니까 실패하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시작하는 순간 첫 실패에서 무너집니다. 강의는 당신에게 지도를 줄 뿐 실제로 그 길을 걷는 고통까지 대신해주지 않습니다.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 5회가 나왔을 때의 참담함, 공들여 만든 썸네일이 클릭되지 않을 때의 좌절감, 이런 경험들을 직접 겪어야만 진짜 실력이 됩니다. 둘째, 작은 성취를 쌓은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초반에 조회수 100, 300, 1000을 경험하고 조금씩 성장의 패턴을 체감하는 순간이 오죠. 이 작은 성취들이 유튜브를 계속하게 만드는 동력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방을 노립니다. 첫 영상부터 10만 조회수를 꿈꾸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10회에서 20회로, 20회에서 50회로, 50회에서 100회로 천천히 올라가는 계단식 성장이 일반적입니다. 이 작은 성장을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이 결국 큰 성공을 만듭니다. 그래서 중요한 전략은 성공을 목표로 하지 않고 개선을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클릭률이 얼마나 올랐는가? 첫 3초 후킹 문장은 기존 대비 이탈률이 얼마나 줄었는가? 썸네일 글자 비율을 바꿨을 때 노출 대비 클릭의 변화는 어떤가? 시장 분석을 더 첨부한 제목이 체류 시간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이번 영상은 대박 날 거야가 아니라 이번 영상에서는 인트로를 5초 더 짧게 만들어 볼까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런 분석을 30번만 반복하면 유튜브 감각이 생기고 그때부터 성장은 가속화됩니다. 처음 10개 영상은 실험입니다. 어떤 썸네일 스타일이 먹히는지, 어떤 제목 구조가 클릭을 유도하는지, 어떤 인트로가 이탈을 막는지를 테스트하는 단계죠. 이 실험을 견디는 사람만이 첫 번째 영상부터 진짜 게임을 시작합니다. 유튜브에서 살아남는 진짜 핵심은 단단한 기초 체력을 축적하는 실행 기반 습관입니다. 낮은 기대치로 시작해 실망을 줄이고 시장 데이터를 꾸준히 관찰하고 매 영상을 작은 실험으로 만들고 개선 항목을 반복하며 감정이 아닌 지표로 의사결정하고 남과 비교하지 않는 것. 이 여정을 버티는 사람에게만 기회가 열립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마인드셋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장의 뜨거운 성공을 쫓지 말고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라. 조회수는 예측 불가능합니다. 어떤 영상이 뜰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실력, 분석, 지속성은 예측 가능한 당신의 자산입니다. 매주 한 개씩 영상을 올리는 시스템, 매 영상마다 세 가지 지표를 분석하는 시스템, 경쟁 채널을 벤치마킹하는 시스템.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면 성공은 시간 문제입니다. 당장은 10회 조회수라도 그 10회를 분석하고 개선하면 반드시 언젠가는 문이 열립니다. 10회가 20회가 되고 20회가 50회가 되고 50회가 100회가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1000회, 1만 회로 점프하는 마법 같은 순간이 찾아오죠. 그럼 언제쯤 그 순간이 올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30개 영상만에 터지고 어떤 사람은 200개 만에 터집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개선을 반복한 사람에게만 그 순간이 온다는 것이죠. 성공한 유튜버들은 모두 이 길을 걸어왔습니다. 수백 개의 실패한 영상, 수천 번의 좌절, 수만 번의 자기 의심을 견뎌냈습니다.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단지 포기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길은 당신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만들 첫 10개 영상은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조회수 10회여도 괜찮습니다. 그 10개가 당신의 유튜브 대학 등록금입니다. 그 과정에서 배운 것들이 첫 번째 영상부터 당신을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유튜브는 마라톤이지 100m 달리기가 아닙니다. 빠르게 시작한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뛴 사람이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마라톤이 시작됩니다.